아버님 댁에도 화목난로 하나 놔드려야 되겠어요. 구독, 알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올겨울에는 전선아재 화목난로입니다. 올겨울에는 전선아재 화목난로로 겨울을 보내세요. 아버님 댁에도 화목난로는 최고입니다. 전선아재. 썰렁하네, 썰렁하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만들 내용은 화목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앞전에는 화목난로 보일러를 만들었는데요. 이번에는 저의 구독자분께서 화목난로가 필요하다 그래서 간곡히 말씀하셔서 한번 만들 줄은 모르지만 한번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전선아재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 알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가스통 두 개를 갖다가요. 가스통 두 개를 갖다가 하나는 반 자르고 하부 쪽은 안 자르고 그냥 이 상태로 해서 중간에 연결하는 걸로 연결하게끔 이걸로 파이프로 150mm 파이프로 중간에 연결해서 한번 연기 빠져나가게끔 위에는 철판을 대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스는 미리 다 빼놨고, 만약 20kg짜리 가스거든요. 그런데 못 쓰는 가스는 다 가스통은 다 빼놨습니다. 가스 미리 미리 위험하니까 여기 다 빼놨습니다. 가스는. 그리고 저의 영상에 보면 LPG 가스통 가스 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냥 이거 위에만 열었다고 그냥 그라인더나 산소 같은 걸로 갖다 대면 이거 터져 엄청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저 영상 가스 LPG 가스 빼는 방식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여기다 물 집어넣어 갖고 물 밀어내서 빼야 됩니다. 절대 그냥 위에만 열었다고 가스가 나가지 않습니다. 밑에 가스가 남아져 있습니다. 그러면 그라인더나 산소 갖다 대면 터집니다. 엄청 위험합니다. 이거는 제가 미리 다 빼놨습니다.
한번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갈라야 되니까 몇 있지 않습니까? 여기 선 지나간 거 가스통 용접판이라고 된 부분, 거기를 기준으로 삼아서 끈을 가스통을 한 바퀴 이렇게 반 가르는 방법은 가스통을 이렇게 해놓고 반으로 한 바퀴 뺑 돌린 다음에 정확하게 반으로 딱 잘라요. 딱 자른 다음에 이 끈을 반으로 접어 갖고 반으로 접어서 딱 잘라요. 그러면 여기에 그게 가스통 때우는 반 때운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로 기준으로 삼아서 표시를 딱 하면 여기다 이제 줄자 놓고 딱 자르면 반입니다. 딱 반. 딱.
제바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바지.